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맥 종목 살펴보도록 할 텐데, 사실 스맥은 저는 굉장히 높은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clears throat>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사실 이전과는 패턴이 좀 다르거든요. 예전에 이제 상승을 했을 때는 사실 일회성인 그런 상승이 강했는데, 이제 그 일회성 상승에 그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집중적으로 오늘 종목에 대해서 살펴볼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영상을 보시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이 주도주를 찾는 주도주 찾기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주도주 하나만 잘 잡아도 사실 몇백에서 몇천 프로의 수익률도 달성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주도주가 되기 위해선 조건이 필요합니다. 자, 어떠한 확실한 명분과 모멘텀이 필요하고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스맥에 대한 뉴스를 좀 보면서 먼저 이야기를 진행을 해볼 건데, 자, 스맥 같은 경우는 사실 공작기계의 회사죠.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 이슈로도 사실 테마를 받았지만 사실 가장 메인이 되는 이제 이슈는 공작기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저, 접목한 지금 차세대 생산 절 설비를 선보였어요. 그래서 단순히 철을 깎는 그런 기계가 아니라 데이터를 학습해서 스스로 불량률을 줄이고 공장을 최적화하는 지능형 장비가 됐다라는 거죠. 뭐 반도체든 자동차든 고정밀 산업에서 이 기술이 들어갈 경우에 생산 효율성과 품질 안정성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스맥은 단순 제조사를 넘어서 스마트 팩토리 디지털 전환의 핵심 플레이어가 되고 있다는 뜻이고, 지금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스맥은 지금 로봇까지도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어요. 제조 현장의 자동화 수요, 그리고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서비스 로봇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시대로 가고 있는데, 스맥은 이 협동 로봇과 스마트 제조 솔루션까지 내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 기계 회사를 넘어서 에이아이 로봇 융합 기업으로 변신을 하고 있다는 거고, 이것은 정부의 지금 스마트 제조 혁신 정책과도 맞물리게 되면서 이제 공작기계 업체가 아니라 에이아이와 로봇 두 산업 패러다임을 동시에 잡는 기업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재료를 확인했습니다. 그럼 주가를 봐야죠. 사실 과거의 주가는 항상 한 번 급등 쏘고 나면은 조정을 크게 받는 주식이었어요. 근데 이번엔 다릅니다. 자, 이번에 쐈는데, 자, 쏘고 나서 조정받고 또 가요. 그리고 조정받고 또 갑니다. 이거는 연속성이 있다는 거예요. 세력에 연속성이 있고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끝이 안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결론을 지어야 되는 거고, 주가는 더 가겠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느 타이밍에서 잡는 것이 효율적이고 목표가는 어느 지점까지 봐야 될까라는 걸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기예요. 저는 일단 전고점 터치는 당연히 이뤄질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대신에 그 과정에서 가는 길이 사실 무언가 쉽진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도 이 타점을 잘 잡아야 여러분들이 다시 반등을 노리고 전고점을 try 할 수 있다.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추가 매수나 또한 또 다른 액션을 고민하고 있다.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표를 드릴 거예요. 지금 목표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 설정까지 비중 전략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자, 전략표 받으실 분들은 저한테 스맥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들은 늘 같은 패턴 그리고 같은 움직임을 반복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잘 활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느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자, 그런 타이밍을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전부 다 잡아드려요. 제가 이미 금요일에 휴림로봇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도 제가 이미 이 구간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제가 금요일날 자, 이 차 목표가에 대한 방송, 라이브 방송 진행했었죠. 그리고 방송하고 나서 자, 오늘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 나왔습니다. 이 차 목표가 삼천오백 원 이상 바라봐라. 근데 삼천육백 원 돌파했어요. 이거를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잡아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타점 잡고 야금야금 올라오는 종목들, 그러다가 갑작스럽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이런 것들 다 제가 하나씩 잡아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제 신호 보고 따라만 하시면 돼요. 지난주에 나우로보틱스 상한가도 먹여드렸죠. 확실한 수익 경험을 원한다. 저희 실제로 팔월달 매매한 종목들이고 두 종목 제외 전 종목 수익 났습니다. 백 퍼센트 넘어간 종목들도 나왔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확실한 수익 경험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저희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여러분들께 발송 드릴 거예요. 초대장 받으실 분들만 저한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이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천보, 엘엔에프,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키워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정말로 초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고 싶다면 반드시 세계 최초 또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을 찾아야 돼요. 과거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인정받았었던 에코프로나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뭐 한화오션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한 번 터질 때 수백에서 많게는 수천 프로까지 올라가는데 이거는 세계 최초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성과입니다. 그리고 그런 기업이 제 레이더에 들어왔어요. 이미 이 종목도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누가 선점하느냐 이거예요. 결국 이 시장은 시간 싸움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간 사람이 수익을 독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이 종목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이제 어느 타이밍에 주가를 들어 올릴 것인가, 이것을 이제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남들보다 하루라도 먼저 선취매를 해야 수익을 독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절대 느긋하게 기다리지 않습니다. 정보와 데이터로 타이밍 잡고 누구보다 빠르게 실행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수익을 가져가요. 정보 싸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 종목 역시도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급 재료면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나올까 말까 빅재료입니다. 그러면 이 기회를 이제 잡아야겠죠. 이 기회를 우리 구독자분들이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넉넉하게 들어가면 좋겠지만 형편이 좀 어렵다. 단돈 백만 원이라도 도전을 해보시는 거예요. 결국 도전하는 자가 수익의 기회를 잡게 됩니다. 지금이 아니면 이런 기회는 오지 않아요. 이 기회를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디엔에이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이천이백 퍼센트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에이치비엠용 티씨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사천오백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